안녕하십니까? 인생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후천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인생관 생행복사에 대해 이야기 드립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을 생노병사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육신의 흐름일 뿐입니다. 진짜 사람의 인생은 생행복사가 되어야 합니다. 생은 태어나는 것이고 행은 덕을 베푸는 삶, 복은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 사는 존경받으며 인생을 마무리하는 것. 이것이 사람다운 인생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후천시대가 열렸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사는 우리는 이제 홍익인간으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고 과거의 업을 정리하여 새로운 시대의 기둥이 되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생행복사의 삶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 일이 사회를 이롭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생행복사의 길입니다. 환경을 탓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와 노력에 집중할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의 법칙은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돌아갑니다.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았다면 그 결과는 반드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생행복사, 후천시대를 살아가는 홍익인간의 새로운 인생 설계도, 인생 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